이런 나잇살은 흡연이나 음주만큼이나 흡연이나 음주만큼이나 이 여러 종류의 나쁜 질환을 유병할 수 있는 이런 심각한 원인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면 그 나잇살 때문에 질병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아, 그럼요. 사실 나잇살의 대표적인 부위가 어디죠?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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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살, 뱃살.
네, 그죠. 예.
네.
이곳에 살이 찌면 사실 내장 지방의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요. 그렇게 되면 대사증후군이 생기기 때문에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의 위험이 많이 높아지고요. 심지어는 이제 뇌혈관이라든지 심장혈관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상당히 나잇살 관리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머, 어머. 와, 그냥 외관적으로만 생각했는데 그게 진짜 질병에 관련됐고 아까 술, 담배 하는 것만큼 안 좋다고 하니까 어, 지금 소름 끼쳤어요.
위험한 원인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로 나이살이 잘 찌는 부위 또 어디 있을까요?
등, 등, 등.
등.
네.
옆구리.
옆구리.
자, 두 번째로 많이 찌는 게 바로 옆구리와 등이죠.
어, 등 진짜 미치겠어요.
네.
어, 등 짜증나.
네.
우리 그 속옷 나이.
네.
맞아요, 맞아요. 이 두 군데를 통틀어서 뭐 등구리살이라고 하죠.
아, 등구리. 그래, 등구리.
사실 여기에 살이 찌면은요, 척추측만증이 이렇게 오고요. 그리고 거북목이 이렇게 올 수 예, 거북목이 그냥 문제가 아니라 자, 요 목 뒤에 여기 목 아래쪽에 여기 있죠?
오, 맞아, 맞아. 네. 네.
여기 볼록 튀어나온 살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조금 올라올라 그래요.
네, 이게 바로
네, 저 나 튀어나왔네.
예, 이게 바로 버섯 증후군. 버섯처럼 볼록 뛰어나왔다고 해서 버섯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거북목이 오래되면서 경추 하부 순환이 약해지면은요, 목 바로 아랫부분이 지방이 도톰하게 쌓이는데 이게 단순히 지방만 쌓이는 게 아니라 이 상부 쪽에 있죠.
어머나. 튀어나온 것 어.
살이 급격하게 찌는 게 부어오른 것처럼 찌는 경우도 있고요.
어.
여성분들은 겨드랑이 림프 쪽이나 유방 쪽에 부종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어, 너무
어, 무서워.
그냥 나잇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병을 유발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무섭기도 하고.
네, 또 있습니다. 이제 여성분들이 정말 고민하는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팔뚝살. 바로 팔뚝살.
팔뚝살, 그래. 이거 고민이야. 이거 안녕살.
너무 싫어.
안녕.
그런데 외관상의 고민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물론 영향이 있어요. 어. 여기에 자꾸 살이 찌게 되면은 우리 몸의 혈관처럼 온몸 곳곳에 림프관이 있는데 이 림프관의 역할이 우리 몸의 이게 노폐물, 뭐 독소 이런 찌꺼기들을 운반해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노폐물 배출을 방해하게 되는 거죠.
음.
지방이 자꾸 쌓이면서. 그러다 보면은 림프 순환이 안 되고 몸에 부종이 생긴다거나 암까지 올 수 있어서 이 부위에 가까운 유방 쪽에 유방암까지도 아.
아유.
발생할 수 있는 거죠.